이런 날은 가장 중요한 게 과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이런 날 가장 중요한 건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힘든 게 없잖아 있네요. 일을 똑같이 병행을 하면서 이 운동량을 확 늘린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힘들긴 하지만 이걸 어떻게 견뎌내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툭 치고, 아니 이거 툭 치고 가. Fuck's sake! 숨도 안 알아듣는다. <laughs> What you fucking trying to tip a keeper is fucking 193 meters. 승호야 빨리 가! 뭐 이렇게 천천히 가면 기다리래! 승호! 기다리라고 하면 빨리 가야지. 뭐 그렇게 천천히 가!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멀쩡했거든요. 이 7년을 쉬었던 게 정확히 느껴지고 있고, 지금 솔직한 감정에는 운동 나가야 되는데 <laughs> 나가기 싫어요. 제가 평상시에 진행하는 운동을 못했습니다. 하려면 제 일을 포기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일이 먼저인 상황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일을 하면서 다시 축구선수가 되기 위해서 몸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바쁠 거란 말이죠. 내가 운동하고 싶은 시간에 운동을 분명히 못 할 거고, 내가 뭐 휴식하고 싶은 시간대에 휴식을 하는 게 분명히 어려울 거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몸을 꾸역꾸역 꾸역꾸역 만들어서 테스트를 봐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어떻게 이 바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또 운동을 하는지 또 어떻게든 여러분들께 최대한 보여드리고,
오늘은 B팀 선수들과 함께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이승호 선수가 코칭을 해줄 거고 저는 같이 조금씩 옆에서 코칭을 도와주면서 저는 오늘 같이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Let's get it.
네, 지금 시각은 12시 42분입니다. 이제 막 센터로 돌아와서 편집을 하고 있고, 오늘은 뭔가 다운되는 하루인 것 같은데, 오늘 하고 싶은 말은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그건 것 같아요. 무언가에 도전을 하실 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마라톤을 뛰는 사람들은 절대로 100m를 뛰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내일 또다시 일어나셔서 힘차게 열심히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